안녕하십니까. 장편한외과 엉덩이대장 이성근입니다. 자, 삼십 대 초반의 남성분의 질문이신데요. 장편한외과는 미추마취를 한다고 알고 있습니다. 미추마취는 어디에다 하는 마취인가요? 맞아요. 미추마취가 사실 많이 하지 않는 방법이기는 해요. 대부분의 의사들은 거의 구십오 퍼센트 이상의 항문외과 의사 선생님들은 척추마취로 하기 때문에 척추에 주사 놓고 하반신을 마비해서 수술을 하거든요. 저도 옛날에 그랬었는데, 근데 미추마취는요, 항문 주위만 마취를 하기 위해서 꼬리뼈 쪽에 마취를 합니다. 근데 이 부위가 뇌척수액이 새지 않아요. 뇌척수액이 생기면 새면 여러 가지 척추마취 합병증이 생기는데, 미추마취는 꼬리뼈 쪽에 마취를 하기 때문에 뇌척수액이 새면서 생기는 마취 합병증이 없거든요. 그래서 꼬리 밑자를 써서 척추의 꼬리다. 그래서 미추마취, 꼬리뼈에 마취를 해서 항문주위만 마취하는 마취 방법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고맙습니다.